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정춘숙 의원입니다. 아베 총리는 정략적 경제보복으로 국제사회에서의 고립을 자초하지 말고 외교적 해법에 나설 것을 촉구한다. 아베 총리는 강제징용 배상 판결의 해결책을 가져오지 않는 한 정상회담은 안 한다 면서 한국을 전략물자 수출 우대국인 화이트리스트 국가에서 제외할 것을 확실시했습니다. 아베 정권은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협정으로 과거사 문제가 종결되었으니 한국 사법부에 강제징용 배상 판결을 인정할 수 없다는 태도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범 국가가 전쟁 피해국 개개인의 배상 청구를 인정하지 않는 것으로 문명 국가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강제징용 판결은 피해자 개인의 일본 기업에 대한 민사소송으로 국제사법적으로 유효한 것으로 아베 정부 차원에서 개입할 문제가 아닙니다. 중국인 강제징용 민사재판에는 일본 정부가 개입하지 않았던 것에 반해 한국인 강제징용 문제에 대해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것은 이중적인 태도입니다. 심지어 사 대 전략물자 통제체제에 전부 가입하지 않은 중국, 대만, 홍콩, 싱가포르 등엔 간편한 수출 허가 절차인 포괄적 허가를 유지하는 반면 위 네 가지 체제에 모두 가입한 한국엔 수출 규제를 들이미는 것은 더블유티오 위반이며 국제사회의 비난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미국의 반도체 및 아이티 업계는 일본 측 조치로 인한 영향을 체감하기 시작했다면서 일본을 비판했고, 일본의 지식인들은 한국은 적이 아니며 이번 조치로 일본도 전혀 얻을 것이 없다며 수출 규제 철회 촉구 서명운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아베 정부의 정략적 이익을 위한 화이트리스트 제외 조치는 한국에 대한 한일 간 무역 거래에 막대한 지장을 끼치며 세계 무역 질서를 교란시키는 행위입니다. 아베 정부는 지금이라도 정치적 목적으로 경제를 희생시키는 경제 보복을 철회하고 외교적 해법에 나서야 합니다. 우리는 일본 경제보복 문제 해결을 위해 국회 차원에서 한미일 의원회의, 한일 의원연맹 소속 방일 등 외교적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정부도 더블유티오 일반 이사회, 역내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 공식 협상, 그리고 미국과의 양자 회의 협의를 포함하여 다음 달 열리는 아세안 지역안보 포럼 등을 통해 외교적 해법 마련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아베 정부는 한일 관계를 최악의 상황으로 몰아넣는 무역 전쟁을 즉각 중단하고 외교적 해법에 나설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